필리핀의 한 유명 리조트, 맑은 하늘 아래 고요했던 아침의 평화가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로비 한쪽에서 중국인 단체 관광객들이 큰 목소리로 항의를 시작했거든요. 우리가 브이아이피 고객인데 이게 뭐야? 중국인의 목소리는 점점 높아졌고 탁자를 손으로 치거나 직원들에게 손가락질하며 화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주변의 다른 투숙객들은 점점 불편한 표정으로 그들을 힐끔거리며 고개를 내저었죠. 그중 한 남성은 현금을 테이블 위로 휙 던지며 소리쳤습니다. 돈 더 줬잖아. 이걸로 끝내. 말 길게 하지 마. 그들의 행동은 마치 리조트 전체가 자신들을 위해 존재하는 것처럼 보였어요. 현지 직원들은 억지로 미소를 유지하며 응대했지만 얼굴에 드러난 당혹스러움은 숨길 수 없었습니다. 반면 로비 반대편에서는 조용한 장면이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한국인 부부가 체크아웃을 하고 있었는데요. 덕분에 정말 잘 쉬다 갑니다. 감사합니다. 잔잔하고 부드러운 목소리로 직원에게 인사를 건네는 모습이 참 대조적이었어요. 직원도 활짝 웃으며 배웅했습니다. 다음에 또 뵙길 바랍니다. 이 두 장면은 리조트 로비에 있던 모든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리고 한 현지 투숙객이 조용히 말했죠. 이래서 사람들이 한국인을 좋아하고 중국인을 꺼리는 거야. 이날의 이야기는 단순히 관광객의 행동 차이를 보여주는 것만은 아닙니다. 과연 사람들의 마음에 남는 건 무엇일까요? 바로 그 사연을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루안이라고 합니다. 상하이에서 태어나고 자란 저는 올해 스물여덟 살이고 부모님이 물려주신 작은 무역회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마 제가 상하이에서도 꽤 부유한 집안에서 자란 덕분일 겁니다. 제 또래 대부분이 치열하게 경쟁하며 살 때 저는 큰 어려움 없이 삶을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항상 무언가가 채워지지 않는 기분이 들었어요. 아무리 돈이 많아도 그게 전부가 아니라는 생각이 문득문득 들었거든요. 어릴 때부터 저는 중국이 자랑스럽다는 말을 수없이 들으며 자랐습니다. 우리는 세계에서 제일 위대한 나라야. 부모님도 항상 그렇게 말씀하셨고 학교에서도 비슷한 얘기를 많이 들었죠. 솔직히 그 말이 틀리다고는 생각하지 않았어요. 상하이는 모든 것이 가능해 보이는 도시였으니까요. 그런데 살면서 깨달은 게 하나 있습니다. 아무리 위대한 나라여도 그리고 아무리 부유한 가정에서 태어나도 제 마음속 한구석에는 언제나 이상한 열등감과 답답함이 있었습니다. 대학 시절 저는 학업에도 나름 열심히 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제 능력으로 자립할 자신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주변 친구들을 보면 가끔은 화가 치밀어 오르곤 했습니다. 성적도 좋지 않고 노력도 부족한 친구들이 부모님의 인맥과 돈으로 원하는 자리를 쉽게 차지하는 모습을 보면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결국엔 돈 앞에서 무너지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졸업 논문 발표 준비를 하던 때였습니다. 한 친구는 학점이 부족했음에도 불구하고 부모가 담당 교수에게 고급 시계를 선물했다는 이유로 논문 심사를 통과했어요. 제가 그 친구의 뻔뻔한 미소를 떠올릴 때마다 속이 뒤집히곤 했습니다. 대학 졸업 후 부모님께서 운영하시던 무역회사를 물려받았지만 솔직히 그 일이 제게 큰 만족감을 주지는 않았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성공적인 삶처럼 보였겠지만 속으로는 제가 진정으로 이루어낸 건 아무것도 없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저 스스로의 힘으로 무언가를 증명하고 싶다는 열망이 강해졌습니다. 그러던 중 필리핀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되었어요. 필리핀은 중국인들에게 유리한 시장이라고들 하더라고요. 필리핀 사람들은 중국인을 존경해. 이런 말을 들으면서 거기 가면 내가 가진 자본과 능력으로 원하는 걸 이룰 수 있을 거라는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중국에서는 이미 고착화된 문제들이지만 필리핀에서는 내가 새롭게 시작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출발날, 저는 설레는 마음으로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비행기에 올라타면서도 내내 상상했어요. 필리핀에 도착하면 사람들이 날 어떻게 대할까? 내가 가진 자본이 얼마나 큰 힘이 될지 두고 보자. 이런 생각이 머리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비행시간이 지나치게 길게 느껴질 정도로 기대가 컸죠. 공항에 도착해서 택시를 타고 호텔로 이동하는 동안 저는 창밖을 바라보며 필리핀의 첫인상을 느껴봤습니다. 솔직히 말하자면 생각보다 많이 낙후되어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낡은 도로, 허름한 건물들, 그리고 거리를 헤매는 아이들까지. 제가 머릿속에 그리던 새로운 기회의 땅과는 조금 달라 보였지만 그래도 괜찮았습니다. 오히려 이런 환경이 제가 가진 자원을 활용하기에 더 적합하다는 생각이 들었으니까요. 호텔 로비에 들어섰을 때 처음에는 꽤 만족스러웠습니다. 직원들이 밝게 미소를 지으며 저를 환영해줬거든요. 이제 시작이야. 여기서 내가 얼마나 특별한 존재인지 증명할 수 있을 거야. 그렇게 스스로에게 다짐했습니다. 그런데 제 옆 테이블에서 한국인 커플이 체크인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나서는 약간 다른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그들은 직원들에게 감사합니다 라는 말을 계속하며 밝게 웃고 있었어요. 직원들도 그들에게 훨씬 친절하게 대하는 것처럼 보였죠. 왜 저 사람들에게만 저렇게 특별히 대하는 걸까? 순간적으로 약간의 불쾌함이 느껴졌지만 그냥 우연이겠거니 하고 넘기기로 했습니다. 그 다음날 아침 호텔 식당에서 아침 식사를 하던 중 비슷한 일이 반복됐습니다.
저에게 음식을 서빙하던 직원은 피곤해 보였고 말을 거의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바로 옆 테이블의 한국인 커플에게는 좋은 아침이에요 라며 활짝 웃으며 대화를 나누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한국인들은 아, 정말 감사합니다. 음식이 너무 맛있네요 라고 말했고 직원들은 더 밝게 웃으며 응대했죠. 솔직히 말하자면 그 장면을 보는 내내 기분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게 그렇게 대단한 일인가? 저건 분명 가식일 거야. 라고 스스로를 위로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제 마음속에 자꾸 이런 의문이 생겼습니다. 왜 나는 그들처럼 대우받지 못할까? 내가 가진 돈이 훨씬 많을 텐데. 불편한 감정은 점점 더 커졌고 결국 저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고 싶어졌습니다. 그렇게 저는 필리핀이라는 새로운 땅에서 제 기대와 현실 사이의 간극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차이는 생각보다 훨씬 더 복잡한 문제였다는 걸 깨닫게 되는 순간들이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날, 저는 호텔 근처에 있는 현지 시장을 방문했습니다. 처음 시장에 들어섰을 때는 활기가 넘쳐 보여 기분이 좋아졌어요. 여기저기 늘어선 가판대에는 열대과일, 손으로 만든 기념품, 현지 특산품들이 가득했고 관광객들과 현지인들이 북적이는 모습이 보기 좋았습니다. 그래, 이곳에서 뭔가 새로운 경험을 해보자 라는 생각이 들더군요. 그런데 그런 설렘도 잠시, 저는 이곳에서도 제 마음을 불편하게 만드는 상황을 또다시 겪게 됐습니다. 한 가게에서 한국인 커플이 현지 직원과 대화하는 모습을 보게 된 거예요. 그 커플은 망고를 고르며 이거 정말 맛있어 보이네요. 고맙습니다. 라고 밝게 말하고 있었고 직원은 환하게 웃으며 대화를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커플이 고른 망고를 직원이 정성껏 포장하는 모습은 마치 친구끼리 대화하는 것처럼 자연스러워 보였어요. 그 광경을 보면서 제 머릿속에는 여러 가지 생각이 스쳤습니다. 저 사람들이 뭐가 대단하다고 저렇게 대접을 받는 걸까? 저런 친절은 가식일 뿐이야. 진짜로 저렇게 고마울 리가 없잖아. 속으로는 그렇게 생각했지만 한편으로는 기분이 묘하게 언짢았습니다. 제가 그 커플보다 못할 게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제 차례가 되었을 때 저는 직원에게 망고 몇 개를 골라 포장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런데 직원의 태도는 눈에 띄게 달랐습니다. 그는 무표정한 얼굴로 묵묵히 망고를 담으며 딱딱한 목소리로 가격을 말했어요. 제가 물건값을 지불하고 나오는 동안 직원은 고맙다는 말 한마디 하지 않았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너무나 기분이 나빴습니다. 내가 돈을 더 많이 쓸 텐데 왜 나한테는 이렇게 무성의하게 구는 거지? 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어요. 그날은 시장에서의 작은 일이 저를 하루 종일 불편하게 만들었습니다.
분명히 현지 사람들이 중국인을 존경한다고 들었는데 왜 내가 이런 대우를 받아야 하는 걸까요? 내가 이 나라에서 가장 큰 고객 중 하나일 텐데 이런 식으로 차별받는 건 말도 안 돼. 라는 생각이 계속 맴돌았어요. 오후에는 관광 투어에 참여하기로 했습니다. 제가 탄 배에는 여러 관광객들이 함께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중국 단체 관광객들의 행동이 제 눈에 띄었습니다. 그들은 큰 목소리로 대화를 나누며 주변 사람들에게 신경 쓰지 않았고 새치기를 하면서 자리를 차지하려 했습니다. 한 명은 담배를 피우고 꽁초를 바닥에 버리기까지 했어요. 솔직히 말해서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저 자신도 불편함을 느꼈습니다. 같은 중국인으로서 이런 행동은 좀 과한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들의 행동 때문에 현지 직원들이 눈치를 보며 일을 처리하는 모습이 눈에 띄었어요. 직원 중 한 명은 다른 동료에게 속삭이는 걸 제가 우연히 들었는데 이런 말이었습니다. 또 저 사람들이네. 중국인들은 정말 무례해. 순간 저는 귀를 의심했습니다. 우리가 무례하다고? 이건 오해야. 우리가 얼마나 많은 돈을 쓰는데 이런 대우를 받다니. 하지만 그 말을 들으니 마음 한구석에서 부끄러움 같은 감정도 살짝 들었습니다. 점심 식사 시간에는 또 다른 일이 벌어졌습니다. 한 식당에서 단체 중국 관광객들이 음식을 주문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는데 그들은 영어를 제대로 하지 못하면서 직원에게 큰 소리로 불평을 늘어놓고 있었습니다. 왜 이렇게 느려요? 우릴 무시하는 거예요? 라며 화를 냈고 직원들은 억지로 웃으며 응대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옆 테이블에 있던 한국인 커플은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였어요. 그들은 직원에게 감사합니다. 정말 친절하시네요. 음식도 맛있어요. 라고 말하며 밝은 표정으로 대화를 나누고 있었죠. 그 장면을 보는 동안 저는 더 이상 견딜 수 없는 감정이 들었습니다. 왜 저 사람들은 항상 이런 대우를 받을까? 단순히 운이 좋은 걸까? 아니면 내가 놓치고 있는 무언가가 있는 걸까? 그날 밤 저는 호텔 로비에서 혼자 생각에 잠겼습니다. 시장에서 겪은 일, 배에서 본 단체 관광객들의 행동, 그리고 식당에서의 대조적인 모습을 떠올리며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정말 우리가 잘못된 건가? 아니면 현지인들이 우리를 오해하는 걸까? 그 질문에 답을 찾고 싶어서 저는 다음날 필리핀에서 오래 살고 있다는 한 중국인을 찾아가 보기로 했습니다. 그는 현지 상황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이었고 제가 느낀 이 불편함과 의문에 대해 이야기를 나눌 수 있을 것 같았거든요. 이건 꼭 해결해야 할 문제야. 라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호텔 근처에서 필리핀에 오래 거주하며 사업을 운영 중이라는 한 중국인을 만나기로 했습니다.
호텔 직원에게 현지 사정을 잘 아는 사람을 소개받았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저는 그와의 대화가 제 궁금증을 풀어줄 거라 기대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반복되는지, 왜 현지인들이 나와 같은 중국인들에게 이런 태도를 보이는지 그 이유를 알고 싶었거든요. 그를 만나러 가는 길, 머릿속이 복잡했습니다. 정말 우리가 뭔가 잘못한 걸까? 아니면 현지인들이 중국인에 대해 잘못된 편견을 가지고 있는 걸까? 스스로 여러 번 묻고 또 물었어요. 제가 느낀 불편함이 단순히 제 개인적인 경험에서 나온 것인지 아니면 뭔가 더 근본적인 문제가 있는지 알고 싶었습니다. 그와 만나자마자 본론으로 들어갔습니다. 왜 필리핀에서 중국인들에 대한 이미지가 이렇게 안 좋나요? 저는 우리가 이 나라 경제에 기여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왜 이런 대우를 받는 거죠? 제 목소리는 조금 날카로웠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만큼 답답했거든요. 그는 잠시 저를 바라보더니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루안 씨, 이 얘기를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네요. 솔직하게 말해도 될까요? 그의 표정에는 약간의 망설임이 느껴졌습니다. 저는 단호하게 대답했어요. 네, 솔직하게 말씀해 주세요. 저도 진실을 알고 싶어요. 그는 조용히 말을 꺼냈습니다. 필리핀에서 중국인들은 최고의 고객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가장 상대하기 힘든 고객으로 여겨집니다. 이 말에 저는 약간 놀랐습니다. 가장 상대하기 힘들다니요? 우리가 돈을 얼마나 많이 쓰는데요. 현지인들이 감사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제 목소리가 조금 올라갔습니다. 그는 고개를 저으며 말을 이었습니다. 돈은 중요하죠. 하지만 사람들에게 더 큰 영향을 주는 건 태도입니다. 필리핀 사람들은 한국인을 좋아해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저는 순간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그는 질문에 대답할 시간을 주지 않고 바로 이어갔습니다. 한국인들은 직원들에게 항상 웃으며 고맙다고 말해요. 작은 서비스 하나에도 감사의 표현을 잊지 않죠. 반면 많은 중국인들은 돈을 무기로 삼아 직원들에게 요구를 많이 하거나 무례하게 대하는 경우가 많아요. 필리핀 사람들은 이런 태도를 쉽게 잊지 않아요. 저는 그의 말을 듣고 마음 한구석이 답답해졌습니다. 그동안 제가 겪었던 상황들이 머릿속에서 떠오르더군요. 특히 시장에서 직원이 저에게 딱딱하게 대했던 일이 생각났습니다. 설마 그 직원도 내가 무례할 거라고 미리 판단한 걸까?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동시에 제 자신이 부끄러워지기 시작했어요. 어쩌면 내가 현지인들에게 보여준 태도가 문제였던 걸까요? 그는 한 가지 예를 들어줬습니다. 얼마 전 한 리조트에서 한국인 커플이 있었어요. 그들은 에어컨이 고장났다고 직원에게 얘기했는데 화를 내기는커녕 이렇게 말했대요. 괜찮아요. 급하지 않으니 천천히 고쳐주세요.
그리고 문제를 해결한 뒤에도 직원에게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말했죠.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제 마음이 복잡해졌습니다. 제가 그 상황이었다면 어떻게 행동했을까를 떠올려 봤어요. 솔직히 말하면 저는 직원에게 따지거나 빨리 고치라고 독촉했을지도 모릅니다. 아니, 아마 거의 확실히 그랬을 거예요. 그는 잠시 물을 한 모금 마시고 다시 말을 이었습니다. 필리핀 사람들은 한국인들을 기억할 때 배려심 많고 고마움을 아는 사람들이라고 떠올려요. 반면 많은 중국인들은 돈을 내니까 모든 걸 마음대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로 인식되죠. 물론 모든 중국인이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부정적인 사례가 더 눈에 띄는 겁니다. 그 말을 듣는 동안 저는 반박하고 싶었지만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가 말한 사례들이 지나치게 구체적이었고 제가 필리핀에서 직접 본 장면들과 일치했거든요. 대화가 끝난 뒤 저는 혼란스러웠습니다. 중국에서 자라며 우리는 항상 중국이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나라라고 배웠습니다. 그리고 그 말에 의심을 품어본 적이 없었어요. 하지만 필리핀에서 겪은 이 모든 일들은 제가 믿고 있던 것들을 흔들어 놓았습니다. 제가 자부심을 느꼈던 중국의 위상이나 자본력은 이곳에서 사람들이 저를 어떻게 대하는지에 영향을 거의 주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보여준 태도가 필리핀 사람들의 인식을 형성했다는 사실이 점점 명확해졌습니다. 호텔로 돌아가는 길, 저는 창밖을 바라보며 여러 가지 생각에 빠졌습니다. 제가 과연 현지인들에게 존중받을 만한 행동을 했는지, 그리고 제 행동이 어떤 인상을 남겼는지를 돌아보게 되었어요. 이제 뭘 어떻게 해야 할까? 스스로에게 물었지만 명확한 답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저는 결심했습니다. 필리핀에서 보낸 이 시간들을 헛되게 만들지 않으려면 우선 제 자신부터 돌아보고 고쳐야겠다고요. 내가 가진 돈이나 능력보다 더 중요한 건 내가 어떤 태도로 사람들을 대하느냐는 거구나. 라는 사실을 깨달은 순간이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호텔방에서 창밖을 바라보며 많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현지 중국인 사업가와의 대화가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어요. 그가 했던 말, 필리핀 사람들이 한국인과 중국인을 구별하는 방식, 그리고 한국인들이 존중받는 이유. 모든 게 저를 복잡하게 만들었어요. 한편으론 우리도 팁을 더 많이 주고 돈을 더 쓰는데 그게 뭐가 문제야? 라는 반발심이 들었고 또 다른 한편으론 혹시 내가 뭘 놓치고 있었던 걸까? 라는 의문도 생겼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호텔 로비에서 체크아웃을 준비하던 한국인 부부의 모습을 보게 됐습니다. 그들은 직원에게 환하게 웃으며 정말 감사합니다. 덕분에 편하게 지냈어요. 라고 말하고 있었어요. 직원 역시 미소로 화답하며 다음에도 꼭 방문해주세요. 라는 말을 건네더군요.
그 장면을 보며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건 단순히 말 몇 마디의 문제가 아니라 태도에서 나오는 격이 다르다는 거예요. 그리고 바로 그 순간 제 옆에서 또 다른 일이 벌어졌습니다. 한 무리의 중국인 관광객들이 체크아웃을 하며 직원에게 큰 소리로 불만을 쏟아내고 있었어요. 왜 요금이 이렇게 비싼 거야? 우리 중국인이 돈이 많다고 우롱하는 거야? 그들의 목소리는 거칠었고 직원들은 당황한 얼굴로 사과만 반복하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제 얼굴이 화끈거렸습니다. 내가 저들과 같은 중국인으로 분류되고 있을까? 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스쳤습니다. 그날 오후 저는 한적한 카페에서 현지인 직원과 잠깐 이야기를 나누게 됐습니다. 용기를 내서 물어봤어요. 혹시 한국인 관광객과 중국인 관광객의 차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직원은 처음엔 망설이더니 곧 솔직하게 대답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한국인들은 저희에게 항상 미소를 짓고 고맙습니다 같은 말을 해줘요. 그런데 중국인 관광객들은 요구가 많고 화를 내는 경우가 많아서 힘들 때가 많습니다. 그의 말이 끝나자 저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너무나 직설적이었지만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었어요. 그 직원은 말을 덧붙였습니다. 물론 모든 중국인들이 그런 건 아니겠죠. 하지만 한번 나쁜 인상을 주면 그게 오래 기억에 남거든요. 한국인들은 팁을 많이 주지 않더라도 작은 서비스에도 감사하다고 말하는 게 정말 큰 차이를 만드는 것 같아요. 그 이야기를 듣고 나니 저는 더 이상 변명할 수 없었습니다. 필리핀 사람들에게 중국인은 단순히 돈을 쓰는 고객일 뿐 존중받는 존재는 아니었던 겁니다. 반면 한국인들은 돈이 많든 적든 사람을 대하는 태도에서 진심을 보여주기 때문에 존중받고 있었습니다. 며칠 뒤 저는 한 리조트에서 또 다른 현지인을 만났습니다. 그는 필리핀에서 십오 년 동안 일하며 관광업에 종사해온 사람이었어요. 그의 말은 제게 마지막 결정적인 깨달음을 줬습니다. 한국인들은 항상 미소를 짓고 고마운 마음을 표현해요. 그런 작은 태도가 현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반면 많은 중국인들은 돈이 모든 걸 해결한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돈만으론 사람들의 마음을 얻을 수 없어요. 그의 말이 제 가슴에 꽂혔습니다. 저는 그동안 필리핀에서 겪었던 모든 일들을 되짚어봤습니다. 시장에서, 배 위에서, 식당에서, 그리고 호텔에서. 모든 순간이 하나의 답으로 연결됐습니다. 우리가 가진 부와 권력은 단지 도구일 뿐, 그것만으로는 사람들에게 진심을 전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달은 겁니다. 중국으로 돌아갈 날이 다가왔습니다. 짐을 정리하면서도 제 머릿속은 여전히 복잡했어요. 이 경험을 어떻게 내 삶에 녹여낼 수 있을까? 내가 무엇을 바꿀 수 있을까? 결론은 명확했습니다.
저는 단숨에 세상을 바꿀 수는 없겠지만 적어도 제 자신은 바꿀 수 있습니다. 마지막 날, 저는 호텔 직원에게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정말 잘 지내고 갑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 직원이 놀라며 환하게 웃는 모습을 보니 이제야 제가 제대로 된 첫걸음을 뗀 것 같았습니다.